본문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. 루카복음 21장 1절에서 4절에 나오는 중국어입니다. 耶稣举目一望. 예수님께서 举目, 举 하면은 눈을 들다란 뜻이죠. 그래서 눈을 들어서 一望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니 看见富人 그 부자들을 보셨대요. 见 하면 결과 보여죠. 보여죠. 그래서 부자들이 把他们的献衣 그들의 그 헌금을 投入银库内 그 헌금함에 银库 그 은으로 된 그 안에다가 넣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은으로 된 아주 그 헌금함, 봉헌함이 은으로 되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쪽, 그 treasure box에다가 넣는 것을 보셨다. 又看见 그리고 또 보셨다. 一个贫苦的寡妇. 예, 그 아주 한 명의 贫苦 하면 가난하고 그 고통받는 그런 과부, 과부가, 빈곤한 과부가 把两文钱 두 닢이죠. 두 닢. 우리 성서에서는 렙톤이라고 했는데요. 렙톤 두 닢을 投入里面 안에다 넣었다. 렙톤이라고 하면 헬라어라고 합니다. 당시 그 그리스어에서 돈을 나타내는 단위고요. 루카복음은 루카를 따르는 교회의 기록이잖아요. 근데 그 루카를 따랐던 루카의 교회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었대요. 그래서 그리스어가 중요하고 저도 그 성서 100주간 공부하다가 이제 귀동냥으로 들은 내용인데 마테오 복음에 나오는 그 마테오 복음사가의 그 교회 무리들은 유다인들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그 돈을 세는 그런 표현들은 달란트라든지 그렇게 유다인의 그 금전 표현으로 나와 있대요. 우리 실제로 19장에서 20장에서 또 드라세난가라고 하는 그 돈 표현이 또 나오거든요. 그래서 루카복음에 나오는 표현들은 우리가 그 그리스, 그 다음에 로마에서 쓰던, 실제로 로마에서 쓰던 그런 돈의 단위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所以说 그래서 말씀하셨다. 我实话 내가 진실로 말한다. 告诉你们 너희에게 말한다. 这个穷寡妇 이 가난한 과부가 比众人 모든 사람이 投入的 넣은 것보다 都多 더 많다. 因为 왜냐하면 众人 모두들 都是拿他们拿 하면 뭐뭇을 들고죠. 그들의 多余的 좀 더 남아있는 그런 것들을 들고 投入 넣었지만 作为 그래서 그걸로 삼았다라는 뜻이죠. 给天主的 하느님께 드리는 献仪 봉헌금으로 삼았지만 而 그러나 这个寡妇 이 과부는 却是 하면은 이 앞에 A 상황과 뭔가 이렇게 반대되는 상황이 나옵니다. 오히려 从她的不足中从什么什么中 하면 뭐뭐에서란 뜻이죠. 그녀의 부족함에서 부족한 가운데에서 把她所有的一切 그녀의 모든 것을 모든 生活费一切生活费 모든 생활비를 都 전부 다 投上了 넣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. 우리들의 그 봉헌의 자세도 좀 생각하게 하는 복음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